어우, 이거 못 먹게 하면 또 던질 것 같아. 아, 여기 애들은 다 무슨 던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. 무서워 죽겠어.
No! God, please, no!
아, 진짜. 아, 억울해.
저 인성 문제 있어?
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씨발.
조병신.
저 병신, 진짜 이 병신. 살려줘.
앞에 3층은 어떻게 한 거냐?
<laughs> 6렙이 안 되네. 아깝다. 6렙 되는 줄 알았네.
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세상에.
아, 이 뭐야? 진짜 극혐이야. <laughs> 진짜 정신 나갔네. 괜찮아요. 화이팅 해봐요. 어이씨. 존나 세. 뭐야 이거.
적에게 잡히면
뭐야, 왜 궁 안 쓰냐 얘. 아이씨, 괜히 왔어. 뒤지지 않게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자. 걔 왜 도망갔냐?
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안돼 안돼, 싸우지 마. 그때. 자, 진짜 말 안 듣는다. 싸우지 마세요. 마체는 나오고 하자. 아, 진짜 싸우지 말라니까. 아, 고세 말을 안 들어. 그냥 왜. 아, 진짜 아까부터.
현재로선 돕기 어렵네요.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더 노력할게요.
빅스비가 왜 켜졌지? Hi 빅스비, 꺼져. <laughs> 진짜 쓰레기 같아.
AP 두 명이서 날 자를라 하네. 마법사의 최후의 헤르메스인데 너 때문에 못 자르지. 아빠 이기기가 얼마나 쉬워요. 이기기가 얼마나 쉬워요.
아군이
그냥 뭐.
아군이
아, 안돼 안돼. 아, 부딪혔어. 다리우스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스간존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냐? 딱 봐도. 저기 있네. 다리우스 못하는 놈이구만. 아, 뭐야, 실화야? 아, 퍼블 뺏겼어. 아, 개오바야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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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뿅뿅. 나이스. 아, 좀 먹을 수도 있지 진짜. 여기 애들 정이 없어. 무슨 이래. 뭐 그냥 먹으면 아주 그냥 핑을 그냥. 어디 포탑 방패 같이 먹으려고 어림도 없지. 오, 밑에 뭐야? 아니 뭐야? 아! 아니 저걸 못 잡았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.
아니 자크 날라온지 몰랐지. 자크 있는지 몰랐지. 이것도 다리우스 자크가 다 처먹었다고 안 하는 각 아니냐? 자크가 미니언 다 먹고 가서 안 함 이러고 점수하고 있는 거 아니야? 혁명성 있는데
이 학살
진짜 나가나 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골드예요 골드. 오우씨 뭐야. 어우, 이거 못 먹게 하면 또 던질 것 같아. 아, 여기 애들은 다 무슨 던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. 무서워 죽겠어.
와, 뭐야 이게. 뭐야 이 항복은 또. 아, 진짜 스펙타클하네 여기 진짜로. 상대가 탈주하는 상황에도 서렌이 나오네. 아니 왜 테를 타? 아, 도망가잖아. 아니 이거 왜 텔 타는 거야 대체? 아, 이씨. 뭐야 이거 진짜 다리우스 안 나갔으면 뭔가 졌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아, <laughs> 쇼메이커 이런 느낌일까? 마스터에서 게임하면? <coughs> 재밌다. 근데 쇼메가 막 마스터 금화 구간 오면 이런 느낌 아닐까? <laughs> 브론즈 쇼메이커. 아니 여기 골드라고요. <clears throat>